의성군은 전국적으로 저출산 현상이 심화되는 가운데 분만 취약지역의 안전한 출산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분만 취약지 외래산부인과 운영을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2014년 분만 의료 취약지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되고 2015년부터 안계면 영남제일병원의 지역 내 산부인과가 없어 발생하는 산모들의 불편 해소를 위한 외래산부인과를 운영해 오고 있으나 지역 내 산모들을 위한 좀 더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 방안을 고민해 왔습니다. 이에 외래산부인과 내실화 방안으로 외래산부인과 환경 개선과 유능한 의료진 확보를 추진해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올해 1월부터 산부인과 전문의를 초빙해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외래산부인과 이용 산모를 대상으로 안전하고 지속적인 산전 관리를 지원하고자 관내 주소지를 둔 산모에게 산전 진찰 3회 이상 시 아기 욕조, 5회 이상 시 유모차를 제공하는 등 산모 맞춤형 인센티브도 제공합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외래산부인과 운영 활성화와 출산통합지원센터 연계 추진으로 임신, 출산, 양육의 종합적인 생애 주기별 지원 서비스를 통합 구축하고 행복한 육아 환경을 조성하겠다며 또한 이를 통해 출산율이 안정될 수 있도록 하고 다른 인구 증가 정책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경북일보 이종훈입니다.